톡톡, 어서오세요. 여기는 이야기 공방 끌림톡입니다. 혹시 엔딩노트라고 들어보셨나요? 유언장을 조금 더 따뜻하게 버전업한 기록장 같은 건데요. 내가 살아온 사건, 성취, 배운 것들, 신념이나 가치관, 심지어 자기 장례식장 음악까지 적어둘 수 있는 거죠. 이걸 쓰다 보면 지금 나의 삶이 새삼 소중하게 느껴진다고 해요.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인생에서 중요한 걸 단 하나의 글자로 표현한다면? 저는 오늘 그 한 글자를 말 그리고 몸이라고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 한 글자 이야기 유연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말 그리고 몸이에요. 저희 아이가 유치원 다닐 때 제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엄마, 세상에서 제일 많은 게 뭔지 알아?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게? 제가 잘 모른다고 하니까 아이가 대답하더라고요. 세상에서 제일 많은 건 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나야. 그날 배운 걸 그대로 말한 거겠지만 저는 그 말을 아직도 잊지 못해요. 우리는 누구나 말에 상처를 받죠? 가족에게 들은 섭섭한 말, 회사에서 듣는 지적의 말, 친구 사이에서 스치듯 나온 비아냥까지. 말은 참 흔하지만 그래서 더 강력해요. 작년에 요가를 배우다 허리가 삐끗해서 걷기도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정형외과를 갔는데 의사쌤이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제 바닥에 앉아 생활하긴 어렵습니다. 그 순간 너무 우울했어요. 무슨 선고처럼 들렸거든요. 하지만 다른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꾸준히 도수 운동을 했더니 지금은 통증도 없고 일자 허리였던 제 척추에 드디어 커브도 생겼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전문가의 말도 절대적이지 않다. 그리고 전문가일수록 말을 더 조심해야 한다고요. 또 아이 낳고 산후조리할 때 너무 힘들어서 친정 아빠에게 투정 부리니까 원래 다 그런 거야. 다 그렇게 살아. 그 말이 정말 서운했어요. 지금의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빠, 그냥 고생 많다고 한마디만 해줘. 말은 상황을 바꾸진 못해도 그 순간의 마음은 바꿔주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 주변 사람들은 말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지인에게 당신에게 말이란? 이라는 질문을 던져봤어요.
나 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리고 말은 각자마다 무지개빛 같잖아.
음,
언어가 다르잖아. 그 사람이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지 그거는 그 사람을 표현하는 거잖아.
음,
그래서 인생이 거의 말에 많이 담긴 것 같아.
음,
그래서 말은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 내가 태어났을 때도 사랑스러워, 뭐 축복해, 막 이런 게 말이잖아. 뭐 사랑했어, 잘 살았어, 뭐 요렇게 마지막에도 듣는 게 그런 게 내가 갈 때 위안이 되는 거잖아.
음,
이런 말들이 또 힘이 돼서 살아가는 거고.
음,
좋았던 거 말은 우리 혜림이랑 요즘에 말하는 게 너무 즐거워.
음,
티키타카 때문에 흘러가는 무의미한 이야기지만 그게 의미가 있던 무의미하던 그 사람에게 기쁨이 된다면 그거는 굉장히 삶의 한 스텝 나아가기 위한 한 스텝의 기초 같은 느낌.
음.
제이슨 좋아하거든? 그 홍현희 남편, 우리 혜림이랑 나랑 좋아해.
아, 맞아, 남편.
근데 그 사람이 꼬임이 없는 거.
음,
꼬임 없이 말하고 꼬임 없이 듣고. 그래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 어떤 얘기를 해도 꼬임 없이 받아들이니까 더 말을 많이 하게 되고 재밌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음, 음, 음,
그래서 나도 딸하고도 그게 굉장히 잘 되는 사람이거든. 우리 딸하고 진짜 꼬임 없이 아무 진짜 막 던져도 그게 다 다시 돌아올 때는 유머로 돌아와. 어떤 말을 해도 너무 웃겨.
음, 음, 음.
<laughs> 이러니까 말이 너무 좋아.
딸과의 대화가 즐거워 삶의 한 스텝을 나가는 기초 같은 느낌이라네요. 가족 중에 그런 상대가 있다는 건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또 꼬임 없이 듣는 마음, 그리고 상대에게 기쁨을 주고 싶다는 태도로 볼 때 역시 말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리고 인터뷰에서 나온 문장 중에 저는 특히 이 표현이 오래 남았어요. 무지갯빛 말. 정말 그렇죠. 사람마다 말의 색깔이 다르고 그 색이 모여 그 사람을 설명해 주니까요. 누군가는 따뜻한 말, 채도가 높고 누군가는 담백한 파스텔톤, 또 누군가는 유머가 반짝이는 네온사인 같은 말. 그래서 말이 그 사람을 보여준다는 말에 저도 깊이 공감했어요.
저는 요즘 제 말을 관찰하고 있어요. 왜 남편에게 날선말을 했지? 내 안에 뭐가 불편했던 거지? 그리고 그 이유를 알게 되면 남편에게 가서 다시 설명해요. 그러면 오해가 풀리더라고요. 처음엔 불편하고 어색했지만 관계에 있어서는 꼭 필요한 과정이더라고요. AI가 위로해주고 해결책도 주는 시대지만 결국 사람의 관계는 말로 만들어집니다. 말보다 우선되는 건 없어요. 저도 예전엔 개그 욕심에 B급 용어도 쓰고 세 보이려고 허세 섞인 말도 많이 했어요. 지금도 완벽하진 않지만 예쁜 말을 쓰려고 늘 노력합니다. 김연아 고우림 부부의 가훈이 예쁜 말을 하자라고 하잖아요. 저는 거기에 하나를 더 붙이고 싶어요. 하면 안 되는 말은 절대 하지 말자. 욕이나 비아냥, 사람의 약점을 건드리는 말들. 이런 말은 관계를 갈라놓아요. 우리는 말이 씨가 된다고 하죠? 하지만 그 씨앗을 뿌리는 몸의 상태가 좋지 않으면 말도 거칠어지지 않을까요? 잠을 못 자면 괜히 날카로워지고 감기 기운만 있어도 표정이 어두워지잖아요. 말은 결국 몸의 상태를 담습니다. 초등학교 때 체력은 국력이다 라는 문구. 그땐 촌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느껴요. 체력은 나의 생명력이다. 그리고 나의 말의 힘이기도 하다. 친구가 턱관절이 아파 치과에 갔는데 우울증 약까지 처방받았대요. 몸의 통증이 마음까지 흔들어버리는 셈이죠. 저 역시 제 컨디션의 70%는 잠이에요. 그래서 카페인이나 술도 끊고 밤 9시 이후엔 물도 안 마셔요. 통잠이 말의 톤을 바꾸더라고요. 어떤 분이 제게 이런 말을 해준 적이 있어요. 넌 참 대단하다. 너니까 그 정도 해낸 거야. 그 한마디가 굳었던 제 어깨를 풀어준 느낌이었어요. 말의 품격의 이기주 작가는 말에는 온도가 있다. 그 온도는 말하는 이의 마음에서 비롯된다라고 썼죠. 그래서 저는 누군가를 만나기 전에 조용히 이렇게 다짐합니다. 천천히 다정하게 말하자. 그리고 제발 말 좀 줄이자. 오늘의 한 글자, 말과 몸. 좋은 말은 좋은 몸에서 나오고 편안한 몸은 결국 좋은 마음을 만든다는 것. 뻔하지만 실천은 어렵죠? 그래서 중요한 건 반복 연습입니다. 같은 말을 좀 더 예쁘게 오늘부터 우리 같이 연습해봐요. 지금까지 인생 한 글자 이야기 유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끌림톡이 작은 울림이 되어 마음의 열림까지 이어지기를 바라며 이상 이야기 공방 끌림톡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워요. 노력할게요. 마음의 약속.